자,
문제가 될 수 있는 거는 주도권을 bottom 쪽에서 잡아올 수 있냐 없냐가 클 것 같아요.
음,
그웬 나르 구도에서도 제가 볼 땐 나르가 조금 더 미는 포지션이 많거든요.
네.
아무래도 정글 쪽에서 할 게 없을 수가 있다 보니까 그 균형을 잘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공이일 LCK 챌린저스 리그 우리은행과 함께합니다. 농심 레드포스가 파란색 블루 진영이고요. 한화생명 e스포츠가 빨간색 레드 진영에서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어, 바위게를 나눠 먹었고요. 그리고 조이가 초반 주도권이 있던 동안 이용, 어?
어, 대놓고 지금 물면서. 근데 이게 수호자가 어제 초가스 할 뻔했거든요.
자, 그렇죠.
네.
bottom 주도권을 통해서 드래곤까지 깔끔하게 먹어주고 있고요. 아, 이게 생각보다 아까 말씀드린 조이 주도권으로 게임의 흐름에 있어서 리신 조이가 강가 장악을 좀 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의미가 좀 무색해질 정도로.
네.
이런 상황이 아니라는 점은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네.
음. 시야 확보.
자, 농심이 블루 쪽을 한번 욕심내 보는데 한화생명도 확인했습니다.
자, 신짜오를 앞세우고 있으면은 교전이 굉장히 강력한 농심의
자,
예,
조합인데요.
윌러까지 왔고
그래도
자, 수면
붙어주면서 강타!
어, 먹었어요 블루를.
빗나갔습니다.
와, 그리고 마스크가.
오!
블루 지금 리신이 챙겼어요.
오!
네,
미드 푸시와 블루 그리고 드래곤 아니 전령까지 이득 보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그렇죠. 턴을 너무 잘 잡았어요. 그 전에 와드의 위치도 너무 좋았던 게 뭐냐면은 네.
맞습니다.
라인, 그리고 농심 입장에서도 드래곤을 칠 명분이 없으면 안 치는 게 좋은 게 뭐냐면은 이즈리얼 조이는 poking에 또 강력한 조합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어, 킬각
오,
오, 이거 든든.
바느질 피했어요.
오.
와.
자, 점화 걸면서 리스가 든든과 일기토를 한번 싸워봤고요.
그리고 라칸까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어, 이거 아래쪽 뚫을 것 같은데요?
자, 어, 맞습니다. 지금 하나가 좋아요.
한화생명 아래쪽
주한
자, 하나가
뚫을 것 같은데요?
들어왔고
와, 유신 샌드 좋았고.
유신 물어주나요?
아, 하지만
위로!
아,
자, 일단 드래곤을 가져가고 있는 것을 견제하러 왔다가 bottom 라인에서 올라온 적들을 뚫기를 시도하면서 서포터를 한번 끊어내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한화생명 e스포츠. 자, 한화생명 쪽이 먼저 전령을 두드리고 있고, 자, 저항을 해보질 못하고 전령을 내줍니다.
네.
어, 지금 텔레포트를 탔어요.
어, 싸우려고 왔어요 라이즈가.
미드 쪽에. 어?
어, 타워를.
전령 줄 건 주고 싸운단가요? 예. 급하게 그냥 복귀? 예, 복귀.
와, 이거는 실수.
땀 그만 흘리고 어, 이제 한타 하자.
네.
음.
<laughs>
내려오고 있어요. 자, 드래곤 두 번째 용을 챙길 준비를 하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고, 나르가 아래쪽으로 텔 타고 이동을 하면서 자, 이 용 곱게 주지는 않겠다라는 의지인데
어,
자, 분노 조절은 꽤나 잘 돼 있고요.
네.
포지션은 와,
진영이 아직 완벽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와, 그리고
바우트 포지션이 너무 좋은데요. 바우트 포지션!
네!
근데 뒤쪽에서 바우트가
우와.
주한이 이걸 뺏었지만 바우트가 지금 대박을 내면서 한화생명이 한타 대승을 앞두고 있습니다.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 리신이라서요.
오! 근데 이거 몸으로 맞춰주고
오!
마스크?
아, 비전 할 수 있잖아요.
앞비전!
앞비전 앞비전.
천이 천이
자, 말씀하신 대로
자, 윌러가 마크하고 있습니다.
비전. 와!
윌러.
리신부터 주면서 베이까지.
야!
와!
한화생명이,
한화생명!
한화생명.
어.
자, 내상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어. 그러니까 어? 바론 가나?
아, 근데 바론 데미지는 애매할 것 같고요.
예.
그웬이 혼자 드래곤을 치고 나머지 네 명이서 본대 쪽에서 다섯 명을 마크하고 있습니다.
저, 저 안에 일단 시야가 없기 때문에 망원렌즈 일단 돌렸고, 예, 알았죠.
와, 하나 꼼꼼하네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농심이 지금 없는 시야에 들어가는 건 리스크가 너무 큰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 라이즈를,
유도하고 있고, 오, 그러니까 이제 바론
어, 이거는
와,
바론 두드려 보면서, 네.
한번 심리전 준 거죠.
자, 근데 이거 poking 너무 세거든요. 이거 한 대 맞으면 바로 밀려나야 되거든요.
그냥 먹는 거를 시도하는 것도 농심 입장에서는 답답한 혀를 푸는데 분명 도움 되거든요.
맞습니다. 어?
자, 이거 받고
바론!
자, 윌러 스파이크.
바론!
바론 윌러 윌러
바론은!
바로는
넘어왔고
와!
와, 못 도망 못 도망가요.
주한이 먹었고!
주한이 주한이 강타 싸움은 이겼고,
근데 안쪽에서 그맨 있다 보니까 지금 징크스가 딜을 못해요.
아, 바우트가 한타 버틴
자, 조이 밀고 들어갑니다. 조이
아,
사이에
밀고 들어가요.
한화생명!
한화생명이 이 한타를 또 든든까지 정리하고 주한도 갈 곳이 없어요.
어.
Triple kill
Triple kill!
조이. 자, 든든의 화가 풀리면서,
어. 어, 그럼 지금 바로 쳐야죠. 자, 미니나르 상태.
바로 건드려주고 라인 밀어 넣으면서 바론 쪽의 시야를 걷는 것만이 농심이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끝까지 기다리는 것 같고요.
예.
자, 시간 안 주겠다.
그때까지 안 주죠.
자, 바론
그러니까 선 넘은 거야 지금 농심의 플레이가.
네.
아니 우리 바론 시야 아까부터 먹어놨는데 지금 라이즈가 bottom을 밀어? 일단 텔포 써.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와?
어, 그냥.
빨라요, 빨라요. 순식간에 바론을 먹는데
야.
와.
성공하고 있는 한화생명 e스포츠.
그리고 이거 라인 밀어주면서 사용까지 준비하는 거겠죠?
자, 이제 poking.
정조준!
오,
오!
오!
정조준 잘 들어갔고 텔로 합류합니다.
천이. 자, 자, 주한 진입각 좋았고요.
순간이동.
근데 노렸는데 지금 뒤에서 들어오는 그웬 때문에
리스
자, 바우트 진입.
야!
바우트 바우트가 일단 싸움 열었고,
일단 터졌고 바이탈이 때리긴 합니다. 바이탈!
자, 이제 밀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나 리스가 한 턴 더 버텼고
딜하는데
자, 윌러가
상대는
천이가
바이탈 물었어요.
바이탈 정리.
아 한화생명
한화생명.
한화생명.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와!
와.
상대 에이스를 띄우면서 한화생명이 드디어 서머 시즌에 아, 일 승이 이렇게 간절했습니다.
야.
팬들의 염원을 담아 아, 한화 이군스가 드디어 해줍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선수들의 표정이 한 번씩 나오는데 해냈다.
네,
드디어 이런 지금 감탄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렇죠. 와. 얼, 얼마나
한화
넥서스를 두드리면서
지지.
제제.
자, 한화생명e스포츠 초반 또 불리한 상황이 있었습니다만은 그 역전의 기회를 만들고 그 뒤로 스노우볼을 계속해서 굴려나가면서 결국 압승을 만들어냅니다.
대치 상황에서의 천희 선수의 이즈리얼의 poking이 얼마나 잘 들어갔는지 보여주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바우트가 그걸 해냈습니다.
와, 진짜 라인전이 힘들었을 텐데 와, 그거를 버텨내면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나온다는 게 정말 놀라웠었고,
네.
그렇죠.
예, 저 킬 관여율이 들어간 것마다 상대방은 죽었을 겁니다. 예.